할머니, 살아계실 때 제게 만주어를 가르쳐 주세요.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만주어도 함께 사라질 테니까요. 2012년 촬영되었는데요. 인터뷰의 이 한마디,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한 아이가 배우고자 하는 것이 단순히 단어 몇 개가 아니라 할머니의 존재이자 곧 사라질지도 모를 한 민족의 영혼이라는 게 느껴졌거든요.
맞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낯선 고어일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는 결코 버릴 수 없는 뿌리이자 마지막 자부심이죠. 현재 전 세계에서 만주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손에 꼽을 정도라고 합니다.
한 노인의 생명이 다하는 순간 수천 년을 이어온 문명이 통째로 마침표를 찍게 되는 셈이죠. 언어가 사라진다는 건 단순히 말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언어로만 설명할 수 있었던 세상 하나가 영원히 지워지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리 없이 저물어가고 있는, 하지만 누군가는 끝내 붙잡고 싶어하는 언어, 만주어의 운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중국의 마지막 왕조, 청나라를 세운 민족. 거의 뭐 300년 가까이 대륙을 지배했던 정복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오늘날의 그들의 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사람이 전 세계에 100명도 안 된다고 해요. 바로 만주족 이야기입니다.
정말 믿기 힘든 숫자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만주족이 어떻게 역사 속으로 사라져갔는지 그 과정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네, 좋습니다. 정치적인 성공이 어떻게 이렇게 민족적 소멸이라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았는지, 특히 언어의 죽음이 이게 어떻게 한 민족의 정체성을 완전히 없애버렸는지 따라가 볼 겁니다.
이 과정이 어쩌면 지금 중국이 소수민족 문제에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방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좀 서늘한 지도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결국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은 이거겠죠. 한 민족의 정체성은 과연 뭘로 이루어지는가? 혈통일까요? 문화일까요? 그리고 그들의 언어가 완전히 사라져 과연 그 민족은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
아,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만주족의 사례는 뭐랄까, 정복과 통치, 또 민족주의와 동화라는 이 복잡한 실타래를 풀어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역사적 실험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역사적 실험실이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그럼 그 실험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든 것의 시작은 청나라가 만든 아주 독특한 시스템, 팔기제에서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자료를 찾아보면 이 팔기제에 대한 설명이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이게 그냥 군사 조직이 아니었다면서요?
전혀 아니죠. 팔기제는 그냥 만주족이라는 민족 공동체 그 자체였어요.
공동체 그 자체요?
네, 군사, 행정, 생산, 사회 조직이 전부 하나로 묶인 시스템이었죠. 모든 만주족 남성은 태어나면서부터 8개 기 중 하나에 소속됐고요.
그럼 국가는 그들에게 뭘 해줬나요?
토지랑 연금을 지급했습니다. 대신에 농업이나 상업 같은 생업에는 종사할 수 없었어요.
아, 생산활동은 금지됐군요.
심지어 거주지도 한족들이랑 분리해서 만성이라고 불리는 그들만의 도시에 살게 했죠.
이게 초기에는 소수의 만주족이 다수의 한족을 지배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었겠네요.
그렇죠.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지배층으로 군림하기 위한 일종의 완벽한 분리 정책이었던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완벽해 보였던 시스템이 오히려 소멸의 시작점이 됐다는 게 정말 아이러니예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팔기제는 역설적으로 만주족의 자생력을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생산활동에서 배제됐으니까요. 맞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냥 국가 재정에 의존하는 뭐랄까 연금 수급계층으로 변해간 거죠.
하지만 더 근본적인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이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려면 결국 더 발달된 한족의 통치 시스템, 그러니까 유교적 관료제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거기서 New Qing History 학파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 같더라고요.
네, 아주 중요하죠.
이 학파의 시각이 기존 역사관이랑 어떻게 다른 건가요? 청나라를 그냥 또 하나의 중국 왕조로 보는 거랑은 다른 관점인 거죠?
네, 맞아요. 기존 역사관은 청나라가 결국 한족 문화에 완전히 동화된 왕조라고만 봤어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New Qing History 학자들은 좀 다르게 봅니다. 그들은 청나라 황제들이 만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끝까지 유지했다고 봐요.
아, 동화된 게 아니라요?
네, 한족의 황제인 동시에 몽골의 칸, 티베트의 수호자, 이런 다층적 정체성으로 제국을 통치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동화된 게 아니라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능동적으로 제국을 운용하려 했다.
그렇죠. 그 능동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거대한 한족 사회의 시스템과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서서히 녹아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지배하기 위해서 피지배 민족의 옷을 입어야 했던 셈이네요.
네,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한족 문화에 스며들었는데 왜 나중에는 오히려 한족의 끔찍한 증오의 대상이 된 거죠? 오히려 동화가 되면 갈등이 줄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민족주의의 무서움이죠.
19세기 말에 서구에서 사회진화론 같은 개념이 들어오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뀝니다.
민족이라는 개념이 생겨나면서부터군요.
네. 중국 지식인들 사이에서 만주족을 외부의 이민족 침략자로 규정하기 시작한 거죠. 특히 혁명가들이 만주족을 아주 효과적인 공격 대상으로 삼았어요.
선동구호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먹기만 하고 일하지 않는 500만 명의 기생충.
네, 아주 자극적인 구호죠.
이런 구호가 당시 한족 민중들 사이에서 엄청난 공감을 얻었다고요. 결국 그들을 특별하게 만들어줬던 팔기제라는 분리정책이 거꾸로 너희는 우리와 다른 기생충이라는 공격의 빌미를 완벽하게 제공해준 셈이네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1911년 신해혁명이 터지면서 그 응축됐던 증오가 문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왕조 교체가 아니었군요.
아니었죠. 중국 곳곳에서 반만, 즉 반만주족 기치를 내건 봉기가 일어났고 만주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차별적인 학살이 자행됐습니다.
만주족의 상징이었던 변발은 잘리고 그들의 전통 복장은 죽음의 표식이 됐죠. 살아남으려면 만주족이라는 사실 자체를 그냥 지워야만 했겠네요.
그렇습니다. 성씨 개명 이야기가 그래서 더 비극적으로 다가왔어요. 황족의 성인 아이신 교로가 만주어로 금을 뜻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한족 성씨인 진씨로 바꿨다는 대목이요.
자신의 뿌리를 부정해야만 생존할 수 있었던 거죠.
그때부터 만주족은 공식적으로 보이지 않는 민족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대대로 살아온 터전을 떠나 뿔뿔이 흩어지고 한족들 사이에 섞여 들어가서 정체를 숨겼죠.
자신의 언어랑 문화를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 자체가 목숨을 위협하는 위험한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럼 한두 세대만 지나도 언어와 문화는 급격히 사라질 수밖에 없었겠네요.
당연한 수순이었죠. 그렇게 학살을 피해서 숨어 살던 민족이 다시 역사에 등장한 건 중화인민공화국 수립 이후인데 여기서 정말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요.
인구 이야기시죠?
네, 1980년대 이후로 만주족 인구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었다고요. 1953년에 240만 명이었는데 2020년에는 1000만 명이 넘었다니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죠.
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소위 유령 정체성의 실체입니다.
유령 정체성이요?
네, 문화적 부흥이 일어난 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소수민족에게 대학 입시 가산점이나 취업 우대 같은 여러 혜택을 주는 정책을 폈거든요.
아,
그러자 과거에 정체를 숨겼던 만주족의 후손들이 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자신의 민족 성분을 다시 만주족으로 등록하기 시작한 겁니다.
와, 정말 충격적이네요. 그럼 지금 자신을 만주족이라고 등록한 그 1,000만 명의 사람들은 어떤 민족적 자부심이나 문화 계승 의지보다는 일종의 전략적 정체성을 선택했다고 봐야겠죠.
아니면 그들 나름대로 희미하게나마 자신의 뿌리를 찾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었을까요?
물론 둘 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들 중에 만주어를 구사하거나 만주족의 전통 관습을 아는 사람은 1%도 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1%도 안 된다고요?
네. 통계상으로는 1,000만 인구를 가진 거대 민족이지만 그 실체는 이미 한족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동화된 이름뿐인 만주족이 대다수인 거죠.
겉모습은 있는데 알맹이, 그러니까 영혼은 사라져버린 상태. 그것이 바로 유령 정체성의 본질입니다.
그 영혼의 핵심은 결국 언어일 텐데요. 조사 자료 중에 장성의 산자츠라는 작은 마을에 대한 기사가 있었잖아요.
아, 네. 마지막 보루 같은 곳이죠. 그곳에 남은 몇 안 되는 만주어 화자들에 대한 묘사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이제는 80대가 넘은 노인 몇 분만이 일상 대화가 가능한 마지막 세대라니.
네. 그것이 사실상 만주어가 살아있는 언어로서 숨쉬는 거의 마지막 공간 중 하나죠. 유네스코는 이미 만주어를 소멸 직전의 심각한 위기 언어로 분류했고요.
소멸 직전이요?
전 세계를 통틀어 유창한 화자는 이제 20명도 남지 않았을 거라는 비관적인 분석도 있습니다.
20명. 이분들이 돌아가시면 한때 대제국의 공식 언어였던 만주어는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수백 년의 역사와 지혜, 세계를 바라보던 독특한 방식이 담긴 하나의 우주가 통째로 사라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자연스러운 소멸 과정에 중국 정부의 정책이 아예 마침표를 찍어버렸다는 지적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마지막 희망의 불씨를 꺼버린 셈이에요. 2021년부터 중국 정부가 전국의 소수민족 지역에서 자신들의 언어로 진행되던 수업을 대폭 축소했어요.
강제로요?
네. 그리고 국가 공용어인 표준 중국어 교육을 의무화하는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했습니다.
그럼 마지막 명맥을 유지하던 만주어 교육 프로그램들도 사실상 다 문을 닫게 된 거죠.
이것은 언어의 소멸이 단순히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 아니라 국가의 정책적 의지에 의해 어떻게 인위적으로 완결될 수 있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건 비단 만주족만의 이야기가 아니겠네요. 지금 다른 소수민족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언어 정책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가늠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겠어요.
바로 그겁니다. 그 지역들의 극렬한 반발이 그래서 나오는 거군요.
네. 만주족의 사례는 중화민족이라는 거대한 용광로 속에서 다른 소수민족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예고편과도 같아요.
여기가 정말 기이하고 흥미로운 지점인데 만주족이라는 실체는 거의 사라졌지만 그들의 문화는 아주 이상한 형태로 살아남아서 전유됐다는 점이에요.
아, 그렇죠. 대표적인 게 바로 치파오잖아요. 우리 모두 치파오를 중국 대표 전통의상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만주족 옷이었다니.
맞아요.
치파오의 원형은 만주족 여성들이 입던 치주앙이라는 헐렁한 옷이었어요.
치장이요?
네, 기인, 즉 팔기 소속 사람들이 입는 옷이라는 뜻이죠. 이걸 1920년대 상하이의 한족 여성들이 서구 영향을 받아서 몸에 딱 맞게 개량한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이게 결국 중국 전체를 상징하는 옷으로 자리 잡은 거죠.
옷의 원주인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는데 그들의 문화유산은 피정복민족에 의해 국가적 상징이 된 놀라운 아이러니네요. 관광 상품이 된 샤머니즘 공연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신앙과는 아무 상관없는 그냥 보여주기식 박제된 쇼에 불과한 거니까요.
최근에는 AI 기술로 만주어 음성을 보존하려는 디지털 심폐소생술 같은 시도도 있다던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마지막 화자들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데이터로 영원히 남기려는 노력이죠. 학술적으로는 물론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던져야 할 질문은 이거 같아요. 그걸 과연 살아있는 언어라고 부를 수 있을까?
그렇죠.
공동체와 문화적 맥락이 완전히 사라진 채 서버의 음성 데이터로만 존재하는 언어는 박물관의 유물과 뭐가 다를까요?
기술이 문화를 기록하고 보존할 수는 있어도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는 없다는 한계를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만주족이 정복자에서 유령 정체성으로 변해가는 그 기구하고도 슬픈 여정을 함께 따라와 봤네요.
네. 자신들을 지키려던 고립 정책이 오히려 자생력을 잃게 만들었고 민족주의의 칼날을 피해 정체성을 숨겨야 했으며 결국 현대 국가의 거대한 통합 정책 속에서 이름만 남게 된 과정까지요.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결국 언어의 소멸이 있었고요.
맞아요. 언어의 상실은 단순히 의사소통 수단 하나가 사라지는 게 아니었어요. 그 언어에 담겨 있던 세계관, 지혜, 역사, 정체성이 완전히 소멸되는 과정이었죠.
만주족의 사례는 중국이 국가적 목표로 내세우는 통일적 다민족 국가, 즉 중화민족이라는 거대 담론이 현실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역사적 선례입니다.
이론적으로는 다원일체, 그러니까 다양성을 존중하면 하나가 된다는 거지만
네. 하지만 만주족의 역사는 그 과정이 실제로는 주류 민족인 한족으로의 일방적인 동화가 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소수자의 문화적 다양성이 국가통합이라는 거대한 목표 앞에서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에 대한 좀 서늘한 경고인 셈이네요.
바로 그거죠.
만주족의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아요. 하나의 문화가 그 언어와 함께 마지막 숨을 거두고 AI와 박물관의 데이터로만 남았을 때 우리는 그것을 보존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그 죽음을 기록했을 뿐일까요? 한 민족의 조용한 소멸은 어쩌면 인류 공동의 지적 자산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과 같은 의미일 겁니다.